안녕하세요. 코빗의 피터입니다. 네, 여러분 주말 잘 지내셨습니까? 주말이 상당히 힘들게 느껴지신 분들도 꽤 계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주말 사이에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하락을 했죠. 특히 토요일 저녁 시간에 한 5만 1000불 정도에서 거래되던 비트코인이 4만 2000불까지 순식간에 하락을 하면서 많은 분들의 우려를 좀 자아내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사실 저는 이 정도의 움직임은 이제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흔히 있는 일이라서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 또 주말에 하락장을 보고서 저한테 많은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는 좀 이제 무감각해져서 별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입문하신 분들한테는 이러한 상황들이 굉장히 우려스럽게 느껴지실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에 저의 생각을 한 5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릴게요.
일단 지금 이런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이걸 뭐 손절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뭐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런 판단을 하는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일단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 하락장을 설명하는 설명들이 인터넷상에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일단 가장 신빙성 있어 보이는 이야기는 미국에서 금요일 늦게 발표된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Non-Farm Payroll이라는 수치가 가장 트리거가 된 것 같습니다. Non-Farm Payroll, 이 수치는 이제 채권 시장에서도 굉장히 많이 주목하는 지표 중에 하나인데, 미국의 그 실물 경제의 상황을 체크하는데 가장 신빙성 있는 어떤 그런 데이터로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하는 그런 지표 중에 하나이죠. 이 숫자가 생각보다 많이 약하게 나왔습니다. 시장 기대치는 한 55만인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실제 숫자는 21만 정도로 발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대치 많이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미국 성장에 대한 우려가 나오면서 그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매도 물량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뭐 그 정도 가지고 이렇게 많이 떨어지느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겠는데, 일단 이 숫자가 나오기 전에 상황을 보면은 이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10월 중순에 비트코인 ETF, 선물 기반 ETF가 발표가 되면서 많은 관심을 이제 비트코인 시장이 받기 시작했죠. 특히 이 선물 시장에 많은 그 레버리지 매수 물량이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선물 시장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이제 마진 트레이딩을 하기 때문에 레버리지가 낄 수밖에 없는 거고, 특히 이제 선물 기반 ETF가 출시가 되면서 선물 시장 쪽에 대한 어떤 많은 관심 그리고 베팅 이런 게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버리지 long 포지션, 레버리지 그 매수 포지션들이 쭉 쌓여서 한 지금 지난 Thanksgiving까지 이렇게 이어져 온 것 같은데, 일단 지난 그 Thanksgiving 주말에 한번 좀 매도 물량이 나왔었죠. 이제 그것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는 그런 어떤 단기적인 헤드라인 트레이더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들한테 마지막에 이제 트리거가 된 게 금요일날 발표됐던 비농업 고용지수가 이분들한테 팔아야 될 이유를 주는 그런 헤드라인으로 작용을 했던 거죠. 그래서 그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이 레버리지 롱 포지션이 10월 달부터 쌓아온 그런 포지션들이 있었는데, 그런 포지션들이 하나씩 청산 가격에 도달을 하면서 순식간에 이제 강제 매매가 이루어지면서 폭락을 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거는 우리가 이제 그 선물 시장 여러 가지 지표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특히 그 open interest, 미체결 계약이라고 불리우는 이 open interest의 지표가 순식간에 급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냐면은 레버리지된 포지션이 이제 청산이 되면서 미체결 계약들이 이제 상쇄가 되는 거죠. 이제 그래서 그 수치가 상당히 이제 빠르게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이번에 하락장은 이제 선물 시장 주도로 이루어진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그럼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느냐, 이게 이제 저희 이제 두 번째 포인트인데, 일단 우리가 이거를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비트코인 시장이라는 거는 24시간 가동을 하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과는 달리 사소한 뉴스에 전부 다 반응을 할 그런 기회가 굉장히 많은 겁니다. 거의 상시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는 거죠. 이게 뭐 좋은 수도 있는데 어떤 의미에서는 좀 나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노이즈에도 시장은 반응을 하게 되고, 그런 것들이 비트코인이라는 시장을 잘 이해를 못하는 분들한테는 심리적으로 불안감을 야기시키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을 해서 우리가 현명한 투자 판단을 내리는데 어떤 방해 요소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유동성이 상시 제공되는 그런 시장이라는 것이 반드시 좋을 수만은 없다는 것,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부동산 시장에서 이제 성공적인 투자를 하는 분들이 어떤 주식 시장이나 코인 시장이나 이런 데보다 더 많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이유 중에 하나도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부동산 시장은 주식 시장이나 코인 시장과 달리 유동성이 상시 존재하지는 않죠. 실제로 이 가격이라는 것이 뭐 매일같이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뭐 팔고 싶을 때 못 팔고 이런 불편함은 있을지언정 가격이 상시 공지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아마추어 투자들한테는 심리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불필요한 반응을 한다든지 잘못된 투자 결정을 내린다든지 이런 어떤 방해적인 요소가 그만큼 덜 존재할 수 있다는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말 사이에 있었던 거를 너무 저희가 하나의 지나가는 노이즈일 수도 있는데 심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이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인데 주식시장에서 금요일날 늦게 발표된 이 고용지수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할지 좀 주목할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숫자가 막 나왔을 때는 대부분 그 숫자에 대한 어떤 깊은 이해를 할 시간이 없는 상황에서 소위 말하는 knee-jerk reaction이라고 그러죠. 그냥 반사적인 리액션으로 매도 물량이 나왔을 수가 있는데, 코인 시장에서는 실제로 이제 주식 시장은 주말 사이에 닫혀 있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지금 현재의 상황을 파악을 하는데 고민과 연구를 할 수 있는 시간도 있었던 거고요. 이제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보면은 주식 시장은 닫혀 있었다는 것으로 좀 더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다고 봅니다. 실제로 지금 아시아 시장은 크게 동요는 하고 있지는 않고요. 근데 뭐 중요한 것은 이제 미국 시장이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이겠죠. 오늘 밤에 이제 미국 시장도 열릴 텐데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한번 보면은 우리가 어느 정도 이 주말 사이에 코인 시장에서 일어났던 일들이 그냥 지나가는 일인지 아니면은 우리가 진짜 뭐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그런 상황인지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코인 시장이 한 고점에서 한 40% 정도 조정을 받은 상황인데, 뭐 이런 상황은 과거에도 항상 있었죠. 그러니까 이게 2017년에 우리가 불장이었을 때도 30% 이상의 조정 국면은 여러 번 경험을 하면서 그러면서 상승장이 온 거죠. 그러니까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이 정도의 어떤 반응은 흔히 볼 수 있는 반응이었기 때문에 오랫동안 비트코인 시장을 경험했던 분들한테는 뭐 그렇게 놀라운 일은 아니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실제로 좀 그러면은 오랫동안 입문했던 사람들이라고 불리우는 스마트 머니들, 경험이 많은 투자자들은 어떻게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봤을 때, 이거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다뤘지만은 이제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Coin Days Destroyed라는 뭐 이런 지표를 보면은 지금 현재 매도로 나온 물량들이 코인을 오랫동안 보유한 사람들이 팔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최근에 보유하기 시작한 사람들이 팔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있는데, 이 지표도 크게 움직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코인을 보유하고 있었던 그런 어떤 소위 말하는 고래들의 물량이 나오고 있는 상황처럼 보이지는 않고요. 그럼 앞으로 변동성이 크게 움직일 거라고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지를 또 보면은 그렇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가 옵션 시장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옵션 시장에서 볼 수 있는 지표 중에 하나가 Implied Volatility라는 게 있죠. 이 Implied Vol은 이 옵션 pricing의 모델에 근거를 해서 지금 옵션 시장에 옵션 가격에 pricing 되어 있는 변동성이라는 게 무엇인지 역산을 해서 나오는 숫자입니다. 만약에 앞으로 변동성이 많이 커질 시장이라고 옵션 시장에서 생각을 한다면은 옵션 가격들이 조정을 하면서 올라간 변동성에 대한 기대치를 옵션 가격에 반영을 하겠죠. 지금 현재 그 implied vol을 보면은 그것 또한 크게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뭐 주말 사이에 잠깐 오르긴 했다가 다시 안정세를 찾고 있는데, 뭐 이런 것만 보더라도 이 파생상품 시장에서 비트코인 가격을 바라봤을 때 앞으로 큰 변동성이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지는 않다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이제 옵션 시장에서의 기대치가 항상 맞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일단 어떤 스마트 머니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참고하는 데는 좋은 지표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경제 지표가 지금 상당히 그로스가 슬로우 다운 하는 쪽으로 나왔는데, 만 이런 상황이 계속 지속이 된다면은 미 연준도 이 테이퍼링에 대해서 재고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테이퍼링에 대한 guidance를 지난번 FOMC 미팅 때 준 이후로 뭐 바꾼다는 그런 말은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은, 만약에 이렇게 growth slowdown이 우려되는 상황이 계속 포착이 되면은 이 테이퍼링을 계속 고집할 수도 없을 것 같아요. 실제로 우리가 채권 시장을 보면은 지금 현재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인플레이션 우려는 전혀 반영이 되고 있지 않는 시장입니다. 특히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강하게 주장하는 분이 알람브라 인베스트먼트에 있는 제프 스나이더라는 이코노미스트인데, 제가 보기에는 이분만큼 이제 미 연준의 현재 상황을 잘 이해하고 있는 분도 없는 것 같아요. 아주 디테일한 리서치를 내시는 분인데, 이분이 이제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오랜 역사 동안 채권 시장이 인플레이션을 이제 예측하는데 굉장히 믿을 만한 그런 인디케이터로 작용을 해왔고, 그런 채권 시장의 지금 현재 상황을 봤을 때는 전혀 인플레이션에 대한 expectation이 pricing 되어 있지 않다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만 봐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그렇게 꼭 한쪽 방향으로만 이제 우려를 해야 될 상황인지는 아직 확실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계속 그로스에 대한 어떤 불안한 지표가 계속 나오면은 FOMC도 테이퍼링에 대한 어떤 생각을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쨌거나 이제 FOMC에 대한 어떤 생각을 다시 한번 우리가 참고를 할 수 있는 기회가 12월 14일과 15일에 예정되어 있는 FOMC 미팅에서 어느 정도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날짜를 이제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이제 좋은 얘기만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럼 도대체 어떨 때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리스크가 진짜 높다고 생각하는 거냐 뭐 이런 궁금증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그래요. 이제 이런 어떤 단기적인 움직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단기적인 움직임을 우리가 우려한 이유는 처음에 이 시장에 접근할 때부터 장기 보유라는 생각을 갖지 않고 뭐 짧게 트레이딩 하겠다는 6개월, 뭐 3개월 뭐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 하겠다는 그런 마인드로 접근을 하면은 이런 단기적인 움직임이 신경이 쓰이게 되는 거죠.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사람들이 우려해야 될 것은 딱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이제 adoption이고요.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전 세계적으로 보급이 잘 되고 있는지, adoption이 늘고 있는지, 이에 대해서는 이제 지표는 전혀 우려할 사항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계속 지갑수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adoption에 대한 우려는 전혀 보이지 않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기술적으로 뭔가 문제가 생기는 거죠. 비트코인 블록체인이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고 10분에 한 번씩 블럭이 생성이 돼야 되는데 그거에 오류가 난다든지 아니면은 뭐 비트코인 블록체인 자체에 해킹이 생긴다든지 뭐 이런 일일 것 같은데, 그런 우려할 사항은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 보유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주말 사이에 나왔던 조정장은 전혀 우려해야 될 근거를 제공하고 있지 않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